영등포구 재향군인회가 제오십오 차 정기총회를 갖고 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제이십팔 대 신임회장으로 취임한 황태연 회장은 회원들과 힘을 모아 국가 안보 확립은 물론 자유민주주의 수호에 앞장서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비호 기자입니다.
영등포 아트홀에서 재향군인 회원을 비롯해 지역 인사와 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제오십오 차 영등포구 재향군인회 정기총회와 함께 회장 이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재향군인회는 먼저 지역 곳곳에서 안보의식 확산을 위해 노력한 열아홉 명의 향군 회원들과 향군 자녀들에게 서울시 재향군인 회장상, 영등포구 재향군인 회장상 등을 수여하고 그동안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최진호 전 회장은 자신과 함께 향군 발전을 위해 노력해준 모든 회원들에게 감사를 전하면서 새롭게 취임한 황태연 회장을 중심으로 일치단결해 튼튼한 국가안보 확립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우리 영등포구의 지도자 여러분, 어, 정말 황태연 회장님을 잘 사랑해 주시고 향군 발전에 힘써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이십팔 대 신임회장으로 선출된 황태연 회장은 앞으로 젊고 힘있는 선진 향군 건설을 통한 전국의 모범이 되는 영등포구 재향군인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국의 모범이 되는 영등포구 재향군인회가 되도록 여러분들께 함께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저는 활기 있는 향군 육성을 위해 젊고 힘있는 청년 조직을 만들어 활성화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다짐하는 바입니다. 행운의 새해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황 회장은 모든 향군 회원들과 힘을 모아 앞으로 주민들의 안보의식 강화와 지역의 복지 증진을 위해 헌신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영등포구 재향군인의 단합과 지방을 위해 마지막으로 봉사와 헌신.
CMB 뉴스톡 이비호입니다.